어디가 없네? 오케이. 뭔데, 홀리 씨 뭐, 용 하나 보고 있어? 아, 쩡! 터터 밖에 하지 마! 어? You asshole. o k a Are you serious? Okay. Okay. Is this for real? I don't want any trouble. I'm sorry. Donuts. Donuts. I couldn't do that. Donuts. d o n u 도넛츠가 불쌍해서. 그러면은 도넛츠는 죽어도 돼? 나한테는 도넛츠도 사람이거든. 어? 오우, 잠깐만. 아까 천사 갔는데 와, 진짜 운전 개멋다네. 사람을 어? 사람을 인생으로 그렇게 가지면서 운전으로 하는데 이것도 뭐피해 진짜. 어이가 없다. 이거를 안비하면은 운전하지마 그 정도 고스가 돼야 버스를 운전 할수 있지 이거 어 이렇게 오 어, 신기해 강아지도 대릴수 있다니 아, 냄새 맡아야지. 안녕. 어. 어. 이거 지이거지 이거거든. 이게 인생이지 이루알파노. 나도. 그 새끼는 하면서나는 하면 안 되냐? <laughs> 아, 그런 게임이다. 이거 언제 끝남? <laughs> 잠깐만.